안녕하세요. 순수물결입니다. 여러분, 사람으로 온 신들의 고백, 오늘 네 번째 나눔 시간이거든요. 이 시는, 순수물결은 여러분, 언어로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 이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라 그랬어요? 파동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나눔도 여러분의 본 존재의 그 문을 활짝 열고 파동으로 우리 나눠보도록 해요. 오늘 나눔은요, 여러분, 그 네 번째가 되는데요. 이 책의 몇 페이지죠? 24페이지. 제목은 육혼은 꿈이다거든요. 한번 제가 시를 낭송을 하고 나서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육혼은 꿈이다. 육혼은 물거품이다. 하룻밤 꿈, 물 위의 달. 그대는 그것을 나라 불렀다. 그러나 나는 안다. 그것은 나의 옷, 잠시 걸친 그림자. 육혼이 사라질 때 두려움도 사라지고 죽음도 끝나며 나는 본래의 나로 돌아간다. 무노수멸도, 죽는 이도 없고 죽음도 없고 죽음으로부터 건널 도도 없다. 나는 깨어있다. 그리고 지금도 본래 깨어있는 존재였다. 여러분, 파동으로 울림으로 다가갔나요? 네. 그럼 여기서 육혼은 꿈이다 했는데, 여러분, 육혼에 대해서 이제 순수물결을 쭉 같이 하신 분들은 이제 아시죠? 아주 확실하게 아실 건데, 다시 한번 혹시 처음 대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간단하게 육혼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우리 인간은 보통 어떻게 알고 있어요? 영성적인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영혼과 육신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죠. 영혼을 하나로 묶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영성적인 부분에 좀 더 깊이 못 들어갔는데, 실제로 세 분에 보면 무엇으로 되어 있어요? 영, 혼, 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순수물결에서 어떻게 여러분 더 깊이 세밀하게 본질을 여러분에게 나누었을까요? 그냥 영, 혼, 백이 아니다. 인간인 나는 어떻게 돼 있어요?
원래 근본인 본영, 근본인 영, 영원히 존재하는 영, 죽지 않는 것을 본영이라 하고, 내가 인간의 육신으로 오면서 생겨난 것이 무엇이다? 그냥 혼이 아니라 육신과 더불어 온 육혼이다. 그리고 뭐예요? 육신, 육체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나는 본영, 육혼, 육신으로 되어 있다. 그럼 여기서 육혼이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무엇이냐? 육혼이라는 것은 나의 이 육신을 운영하는 그 컴퓨터로 얘기하면 중앙처리장치 CPU 같은 게 있거든요. 그게 무엇이냐? 육혼은 다시 세밀하게 이야기하면 나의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나의 마음이고요. 나의 마음에서 올라오는 감정. 이것들이 다 육혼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인간들은 지금 현대를 사는 사람들도 나를 무엇이라고 생각해요? 본영은 까맣게 잊어왔죠. 온전히 나는 지금 뭐예요? 이 나의 육체적인 생명, 그리고 매일 내가 느끼고 있는 나이가 생각하는 것과 나의 감정과 마음, 이 두 개가 오직 나라고, 그것이 개인적인 자아라고 우리는 그렇게 온전히 믿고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표현하는 건 뭐죠? 그래서 하룻밤의 꿈, 물 위의 달이라고 육혼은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 육혼이란 놈이 진짜 나일까 가짜 나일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이렇게 평생 나라고 생각해왔던 육체, 육생각, 마음, 이런 것들이 진정 나일까 가짜 나일까 한번 여러분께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내가요, 여러분, 배우예요, 배우. 지금 방송국에서 드라마를 찍어요. 이번에 내가 맡은 배역은요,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이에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그런 어떠한 뭐 교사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뭐죠, 나중에 이제 군 장성으로 들어가서 뭐 정부를 혁명을 하죠. 그 다음에 그 조선왕조 그 누구보다도 갖지 못했던 절대 권력이라는 것, 최고 1인자라는 것을 그러한 위치에서 여러분 살죠. 그러다가 여러 가지 과정을 겪고 이 나라를 경제 부흥과 여러 가지 먹고 살 수도 없는 이 민족을 어쨌든 간에 부강한 나라로 올라설 수 있는 그런 기초 발돋움을 하고 나서 이분이 어떻게 돌아가세요? 총탄에 맞아서 비운에 돌아가시거든요. 그럼 이 역할을 내가 했어요. 배우가 쭉 했어요. 이것이 나인가요?
내가 박정희 대통령처럼 그러한 어떠한 권력도 잡아보고 수많은 풍파, 이 나라를 정말 어떤 가난에서 부의 나라로 성장하기 과정에서 했던 그 많은 고뇌들과 그러한 국제적인 관계 속에서 나를 지켜야만 했던 것들, 그러고 어느 날 아침에 내가 부인을 총탄으로 잃고 또 나마저 총탄으로 죽어가는 이 배우가 이 역할을 했대서 나냐고요. 그 삶 속에서 얼마나 울고 여러분 슬프고 고통스럽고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찬양을 받고 모심을 받음으로써 그랬던 모든 것들이 나인가요? 이 배우가? 아니잖아요. 이 드라마가 끝났어요. 이번에 내가 맡을 역은 거지예요. 거지 한평생을 그 드라마를 찍을 동안 살면서 정말 배고픔에 시달리고 갖가지 뭐 있는 사람들로부터 구박도 받고 그랬지만 그것이 내 삶이었나요? 한 드라마가 끝나고 이번엔 내가 재벌 회장의 역을 맡았어요. 정말 자수성가해서 어려운 가정에서 내가 이 나라의 최고의 재벌의 회장이 되었고, 그러다 잘 나가다가 어느 날 나는 그 어떠한 사회적인 환경적 영향에서 내가 하루아침에 부도가 나고 나는 날거지가 됐어요. 이게 나였나요? 그리고 또 역할이 바뀌어서 내가 암의 시한부 선고를 받은 그런 환자가 되어서 고통과 아픔 속에서 평생을 지나는 병마와 싸우는 그 역할을 만났어요. 이것이 나인가요, 여러분? 그 배우가 바뀔 때마다 내가 그 역할을 하면서 겪었던 슬픔, 괴로움, 고통, 아픔, 뭐 즐거움, 환희, 갖가지 온갖 나의 감정과 마음과 그러한 생각들이 나였나요? 아니고 진짜 나는 누구였어요? 그 배역들을 모두 다 해낸 나, 배우 나, 누구누구라는 나는 그대로 있었잖아요. 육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이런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배역을 할 때마다 입었던 그 옷, 내가 왕의 역할을 맡았으면 왕이 입었던 그 뭐예요? 도포, 옥룡, 뭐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내가 내시 역할을 했을 때 내시가 입었던 옷, 내가 거지였으면 다 헤어진 그런 옷을 입고 거리에서 방황하고 깡통 차고 놀던 그 거지의 옷, 내가 재벌 회장이었으면 으리으리한 그 빌딩의 수많은 비서진을 거느리고 정말 멋진 세단 승용차를 타고 다니던 나의 모습, 그리고 내가 암 환자 역할을 받았을 때 정말 머리가 다 빠져가고 그 병원 침대에서 누구의 힘에 의지하지 않으면 내가 생리적인 현상도 내가 할 수 없었던 그 환경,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십 회, 수백 회, 수천 번의 윤회 과정을 통해서 내가 옷을 갈아입었던 거라는 거죠. 그럼 옷을 갈아입은 그 본 존재가 누구냐? 그것은 누가 있다는 거죠. 내가 그 역할을 했던 배우 나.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본영 본존재라는 거죠, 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큰 두려움이 뭐예요, 여러분? 죽음이라는 관념이거든요. 그러고 죽으면 끝난다는 그것 때문에 인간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 두려움과 무서움과 공포와 그 다음에 내가 죽음이 끝나든지 끝나고서 다른 세계가 있다는 그 세계를 잘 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째요? 그렇게 해서 묶여 사는 거잖아요. 갇혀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예요? 육혼은 뭐예요? 육혼은 물거품이다. 그냥 나무 한 그루가 바람이 불 때 지나가는 그 하나이고 하룻밤의 꿈인 거예요. 우리가 한평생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꿈을 꿔요. 꿈속에서는 그게 실제 나인 줄 알잖아요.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어쩌면 우리는 깨어나서도 그 꿈의 잔재가 있어서 흘리던 눈물을 그대로 흘릴 때도 있거든요. 이렇게 하룻밤의 꿈이라는 거예요. 육혼은. 나의 생각과 감정과 마음은. 그 다음에 물 위에 뜬 달이에요. 물 위에 비친 보름달이 진짜 달인가요, 여러분? 근데 그 달이 진짜 나인 줄 착각하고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그래서 뭐예요? 내 삶이 고통스럽고 슬프고 이 꿈이 깨어나는 것을 죽음이라고 생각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꿈에서 깨어나면 버젓이 살아있는 나이거든요. 그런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대는 그것을 나라고 불렀다. 무엇을요? 육혼을요. 그러나 나는 안다. 그것은 나의 옷, 잠시 걸친 그림자. 육혼이 사라질 때 여러분, 그러면 뭐예요? 내가 이게 꿈이라는 것을 알 때 꿈에서 내가 어떠한 뭐 호랑이에게 쫓기고 아니면 자동차 사고가 나서 죽고 내가 기업을 하다가 부도가 나고 여러 가지 절망적인 상황이 있잖아요. 이것이 육혼인 것을 알 때, 꿈이라는 것을 알 때 내 배우가 내가 이 극 속에서 뭐예요? 총탄에 맞는 그 주인공의 역을 맡아서 하는 그런 무대에서 연극이라는 것을 알면 뭐예요? 두려움이 있나요? 육혼의 나의 삶, 지금의 인생이 허상이라는 것, 꿈과 같다는 것, 바다에서라는 파도와 같다는 것을 내가 알 때 그때는 두려움도 사라지고요. 죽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냥 자유로움 속에 존재할 수 있다는 거죠. 육혼이 사라질 때, 육혼이 허사일어날 때 두려움도 사라지고 죽음도 끝나며 나는 본래의 나로 돌아간다. 내가 그 역에 막 심취해서 할 때는 하고 있지만 그 역을 끝내고 촬영을 하고 나면 뭐예요? 본래의 나 성성하게 처음부터 있었고 이 역이 끝나고 나도 있을 내가 있다는 것을 확연하게 안다는 거죠. 그래서 끝에는 뭐예요? 나는 깨어있다. 그리고 지금도 본래 깨어있는 존재였다고 마무리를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이 시에서 표현했어요. 그럼 이 책의 장점이 뭐죠? 그럼 나만 이런 생각을 했느냐? 우리가 성현이라고 모시고 하고 따랐던 석가모니 부처님, 예수님, 노자는 그럼 무엇이라고 했을까요? 우리 편은 지금 뭐예요? 석가의 침묵 그리고 탄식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죠, 여러분? 그러면 석가모니 부처님은 지금 제가 여러분과 나눈 말씀과 똑같은 얘기를 하셨을까? 오셔서 무슨 말씀하셨을까? 이것을 증명해야 여러분들이 인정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부터 석가모니 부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들어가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무노수멸도, 죽는 이도 없고 죽음도 없고 죽음으로부터 건널 도도 없더라고 석가모니 부처님도 말씀하셨더라고 여기서 하고 왔거든요. 그럼 여기서 무노수멸도가 무엇인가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여러분, 무노수멸도는요, 순수물결에서 만들어낸 말이에요. 이것은 무슨 약자냐 하면은 반야심경이에요, 여러분. 무노사역, 무노사진 더하기 무수상행식 더하기 고집멸도, 이거 세 개의 문장을 합쳐서 순수물결에서 무노수멸도 다섯 자로 줄일 거거든요, 여러분. 그럼 무노수멸도를 간단하게 이게 뭐냐? 여기는요, 무, 없다, 노, 노는 늙을 노자, 그 다음에 성낼 노자거든요. 늙지, 늙음도 없고 성냄도 없다는 거예요. 수는 뭐예요? 받음이요, 받음. 내가 어떤 것으로 받는 거. 뒤에서 이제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멸도. 그 도라는 것도 도라고 건너야 할 그 어떠한 길조차도 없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세 개의 문장을 합친 건데요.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것이 고집멸도일 거예요. 그럼 고집멸도가 무엇인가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고집멸도는요, 내가 고집을 부린다, 그것이 없어진다는 것이 아니거든요. 고집멸도, 고는 뭐냐? 괴로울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교에서 뭐예요? 삶의 본질은 태어나자마자 괴로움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즉 뭐죠? 생로병사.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이것. 그리고 또 뭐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내가 싫음에도 불구하고 만나고 부딪혀야 하는 것. 이 6가지가 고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6가지의 괴로움에는 집이 뭐냐면은 그런 원인이 있다. 이 6가지 괴로움을 겪어야만 하는 인간이 여기에는 그 어떠한 원인이 있는데 그것이 집이라는 거죠. 집은 무엇이냐? 집착하고 애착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무엇을 갈망하는 거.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무지. 그것 때문에 내가 내 것이라고 붙잡는 그런 어떤 마음 때문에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내가 괴롭다는 거거든요. 그럼 멸도예요. 그럼 이러한 괴로움을 생기게 하는 이 원인을 멸하게 할 수 있다. 이 원인과 원인이 되는 괴로움을 사라지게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것이 사라지면 어때요, 여러분? 그러면 나는 평화롭고 자유롭겠죠? 그것을 불교에서는 무엇이라 해서 완전한 열반, 이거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것을 열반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 도는 뭐죠, 여러분? 도? 그러면 멸, 이 원인, 이 괴로움을 사라지게 하고 없앨 수 있는 어떤 도라는 그 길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방법이 있다는 거죠. 이 괴로움을 사라지게 하는 어떤 길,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불교에서는 팔정도라고 하죠. 올바르게 보고 올바르게 행동하고 올바른 마음가짐을 갖고 뭐 8가지를 통해서 이 길을 가면 이 원인을 없앤다고 했는데 과연 그게 다일까요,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없어질까요? 그렇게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뭐예요? 육혼, 이 모든 것은 허상이라는 거예요. 배우가 어떤 역할을 맡아서 그 드라마가 다 끝날 때까지 하는 그 역할이니 거기에 속지 마라. 그 배우의 역할은 가짜 나라는 거죠. 진짜 나는 그 역할을 하는 나라는 것. 이것을 하면 뭐예요? 고집멸도인 거예요.
나는 그 역할을 하면서 내가 괴로워하고 즐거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뭐 여러 가지 인간들이 느끼는 감정과 마음 이것조차도 없다는 거죠. 허상이라는 것을 알면, 내가 연극한다는 것을 알면 그것이 나에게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고 나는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나로서의 평화와 자유 이런 상태로 돌아간다. 이것이 열반이잖아요, 여러분. 열반이 뭐예요? 내가 육신에 끄달리지 않고 나의 육혼이 나에게 어떤 영향도 주지 않는 것, 이것이 열반이거든요. 열반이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죽어서 저 세상에 가는 거? 죽으면 그게 끝나는 거예요. 죽으면 여러분 무엇이 끝나요? 육신의 고통, 집착 없어지잖아요. 육혼의 생각, 마음, 감정에서 만들어내는 이것이 끝나버리거든요. 근데 죽어서도 뭐예요, 내가? 이것이 허상이라는 것을 모르고 가면 내가 잠시 머무를 나의 혼이 여기에 집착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집착하는 귀신이 돼서 떠들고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았을 때 뭐예요? 이게 허상이라는 것을 100% 완전하게 알고 가야만 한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예요, 여러분. 무노수 멸도에서 고집 멸도의 멸도 끝에 두 자는 요거를 표현한 거고요. 그럼 앞으로 다시 가자고요. 무노가 뭐냐? 무노는 무노사 역 무노사진이거든요. 무노사는 뭐예요? 무 없다. 늙음도 없다. 사, 죽을 사, 죽음도 없다는 거거든요. 그럼 뒤에 또 한번 반복했어요. 영 무노사진. 역은 뭐예요? 또한 무노사진 반복하죠. 없다. 무노사. 없다. 늙음도 없고 죽음도 없다. 근데 진은 뭐예요, 여러분? 이 늙음이라고 하는 것의 끝도 없고 죽음이라는 끝도 없다. 이것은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영무노사진은 뭐예요? 늙음의 끝에 무엇이 있어요? 늙음의 끝에는 죽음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 죽음은 죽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죽음의 끝은 정말 끝일까? 아니다. 이것은 배우가 하나의 드라마를 끝내고 다시 돌아와서 또 다른 드라마를 또 할 수 있고, 그러한 나, 영원히 존재하는 나라는 거죠. 본래 있던 나. 이것을 여기서 부처님은 또 말씀하고 가시는 거거든요. 연속적이다. 지금 이 모든 것은 생각일 뿐이고, 내가 지금 육혼이, 내가 지금 배우 연극을 하고 있는 이것을 모르는 것, 이것을 무지해서 일어나는 그것일 뿐이다. 허상인 것을 알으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반야심경에서 뭐예요, 여러분? 바라밀도가 뭐예요? 이 언덕, 차 안에서 피한 저 언덕으로 가는 것, 이 생에서 깨달음의 저 언덕으로 가는 것이 뭐예요? 바라밀다거든요. 이 언덕에서 저쪽으로 건너가는 길. 그러나 뭐예요? 과연 저 언덕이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죽어서 천당이라는 거, 깨달음이라는 거, 해탈이라는 거, 저 언덕에 건너갈 그 어떤 목적지가 있을까요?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는 뭐 했어요? 수행도 하고 종교에도 매달리면서 천국 가고 싶어 했고 천당 가고 싶어 했고 극락 가고 싶어 했고 해탈, 그 경지의 깨달음이라는 것에 가고 싶어 했는데 이것은 아니다. 허상이다. 그것은 어디에 있었다? 우리가 지금까지 몰라왔던 본영을 몰랐기 때문이죠. 본영은 어디예요? 여기 내 안에 심장 깊숙한 곳에서 내가 인간으로 오기 전에 신으로 있을 때와 지금 인간으로 존재할 때 여전히 처음부터 지금도 그리고 향후에 그 끝없는 시간의 뒤에도 존재하고 있을 나는 처음부터 여기 하고 있었고 지금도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저 언덕은 저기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언덕도 여기 있고 저 언덕도 여기 있다. 차안도 피안도 저 언덕이 없으니 내가 가야 할 길도 없었고 건너야 할 강도 없었다는 거죠. 본래가 실체가 없는 그림자였다. 이것을 허상이라는 것을 알면 나는 어때요? 먹고 사는 문제, 이 육신, 육혼이 머물러야 하는 여기서 내가 뭐요? 생로병사, 그리고 내가 가지고 싶어하는 것, 내가 피하고 싶은 것에 맞닥뜨리는 것에 내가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할 이유가 없나요? 여기서 나는 완전한 자유로운 존재가 된다는 거죠. 나는 처음부터 이미 도착해 있었거든요. 저쪽은 애초부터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가야 할 길도 없고 건너야 할 길도 없으니 나는 어때요? 그것이 허상이라는 것을 하면 완전한 자유로움에 존재하는 지금의 나, 그런 인간, 그런 인간의 모습은 인간인가요? 신인가요? 나는 살아서 신으로 돌아간 신성을 갖추고 신격으로 사는 이 인생, 이 삶이 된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럼 남았죠, 여러분. 무노수 멸도에서 숫자만 남았어요. 받을 숫자. 이것은 무엇의 준말이냐? 무수상행식이에요, 여러분. 무수, 받는 것이 없다.
무엇이요? 우리는 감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어떤 느낌을 우리는 받아들이잖아요. 그것을 내가 어때요? 받아들이는 그 어떠한 느낌 때문에 기쁘다, 슬프다, 아프다, 즐겁다 이렇게 경험하면서 느끼는 이 모든 것은 뭐예요? 허상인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 느낌은 여러분 내가 지금 어떠한 슬퍼요. 이것이 연속되나요? 내가 지금 기뻐서 날뛸 것 같아요. 순간이잖아요. 바람처럼 그냥 지나가면 끝이거든요. 모래사장에 밀려오는 파도와 같은 거예요. 금방 들어왔다 금방 나가버리는. 그냥 경험하는 것일 뿐이지 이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다. 순간적인 것이다. 이것을 나라고 생각하고 나라고 믿는 것은 착각인 것이라는 거죠. 이것을 알라는 거예요. 그것을 석가모니 부처님이 뭐예요? 이렇게 말씀하셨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순수물결에서 얘기하는 거와 똑같은 말씀을 이미 2500년에 이 말씀을 하시고 싶었던 거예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단 한마디로 뭐예요? 인간에게 죽음은 없다. 본래 돌아가는 길에서 겪는 하나의 과정, 하나의 바람이라는 것을 네가 알면 그것이 알 때 네가 해탈이고 열반이라는 것이거든요. 해탈 열반이 뭐예요, 여러분? 완전한 자유로움 속에서 내가 존재하는 것, 그것이 해탈이고 열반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갈 필요가 없어요. 내가 가야 할 천국도 없고요. 천당도 없고 극락도 없어요. 내가 깨달아야 할 그것도 없다니까요. 나는 이미 깨달아 있는 존재고 나는 이미 천국, 극락에 이미 존재하고 있어요. 내가 알면, 깨어나면. 이 잠들어 있던 본영 본존재가 벌떡 일어나서 나의 주체로, 나의 주인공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삶을 이끌고 가면 그 자체가 나는 해탈의 삶이요 열반의 삶이라니까요. 이것이 살아서 뭐예요? 원시반본하는 거거든요. 나는 이미 본래 이 자리에서 깨어있는 존재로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지금 계시다는 거죠. 무노수멸도, 이 시에서 얘기하는 것은 뭐예요? 이것을 정확히 알면 이 한마디에 모든 두려움은 사라지고 모든 집착은 녹아내리게 된다.
그러니 지금까지 내가 가짜인 나의 육신, 육혼이 진짜 나라고 속고 살아온 이 착각에서 이제는 벗어나야 된다. 본영 본존재를 내가 일으켜 세워서 이것이 주체로 살아가야 된다. 그럴 때 나는 뭐예요? 육혼의 허상에서 벗어나고 두려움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죽음의 공포와 무서움에서도 완전히 끝나버린다. 이럴 때 나는 영원한 나로 돌아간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나눈 것을 여러분 깊이 여러분의 본영과 육혼의 마음의 파동을 열어서 같이 한번 시를 마지막으로 낭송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육혼은 꿈이다. 육혼은 물거품이다. 하룻밤 꿈 물 위의 달. 그대는 그것을 나라 불렀다. 그러나 나는 안다. 그것은 나의 옷, 잠시 걸친 그림자. 육혼이 사라질 때 두려움도 사라지고 죽음도 끝나며 나는 본래의 나로 돌아간다. 무노수멸도, 죽는 이도 없고 죽음도 없고 죽음으로부터 건널 도도 없다. 나는 깨어있다. 그리고 지금도 본래 깨어있는 존재였다. 예, 여러분, 오늘의 이 시가 여러분이 완전히 자유로운 존재로 서시길 바라면서 <laughs> 오늘 나눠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